자, 코인 영상 찍는 임부장이고요. 십일월 오일 실시간 라이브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구독자 수 삼천백구십팔 명이고요. 딱 두 분만 더 구독해주시면 삼천이백 명 달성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딱 두 명만 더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금리 인하 정책이라든지 십일월 미국 대선이 가까워져 오면서 비트코인이 한때 일억 원을 뚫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 이후에 살짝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 전반적으로 이제 미국 대선 자금이 코인판으로 자꾸 흘러 들어오면서 대다수의 코인들이 알트코인 위주로 현재 폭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자로 바로 워렌 버핏이 오백조가량의 투자를 확정 지으면서 폭등이 유력한 코인이 있죠. 이미 트럼프 관련 코인이라고 해당 코인에 대규모 정치 자금이 몰리면서 오늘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는데 워렌 버핏의 추가 투자 소식과 함께 오늘 새벽에 또 한 번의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심지어 미국 거래소의 상장 승인까지 떨어지면서 트럼프 관련 후원 대선 코인이 현재 폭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만 해도 상승 나왔고 오늘 새벽에도 상승 나올 수밖에 없는 호재다. 자, 이런 식으로 해당 코인 관련돼서 엄청난 수급과 함께 상승이 나오지만 십일월 대선까지는 계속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이라는 거죠. 대략적으로 두 달 전에 출시가 되었고 지금이야말로 가장 큰 상승이 임박한 코인이라는 거죠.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이제 십일월 대선 관련 호재로 트럼프 관련 호재로 인해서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이상의 폭등이 나올 요 땡땡땡땡 코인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들-, 위에 들고 온 이 코인 어떤 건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에 이사이오에 삼구팔오 번호로 감사라고 적어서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밤이든 낮이든 새벽이든 상관하지 않고 담당 직원 통해서 오 분 이내에 십일월 트럼프 대선 관련 호재로 이백에서 많게는 오백 퍼센트 이상 폭등이 나올 트럼프 관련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야말로 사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대선 관련 폭등 코인이니까 코인으로 돈 한번 벌고 수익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감사라고 딱 두 글자 적어서 위상단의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뭐 밤이든 낮이든 새벽이든 상관없이 오 분 이내에 담당 직원 통해서 트럼프 관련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만 해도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께서 문자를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저보고 힘내라, 화이팅 해라, 그리고 트럼프 관련 코인 알려달라 라고 문자 보내주셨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다 트럼프 관련 폭등 코인 오늘도 알려드렸어요. 자, 그리고 구독 완료라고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구독했다라고 적어주시는 분들께는 추천 코인 드릴 뿐만 아니라 이제 선착순 딱 백 분에 한해서 저희가 스타벅스 커피 쿠폰까지 증정하고 있습니다. 자, 트럼프 관련 추천 코인과 함께 스타벅스 커피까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이랑 좋아요까지 해주시고 위상단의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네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트럼프 관련 추천 코인과 함께 이제 구독자 이벤트로 선착순 백 분에 한해서 스타벅스 커피 쿠폰까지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덕분에 조회수도 나오고 광고 수익도 얻기 때문에 이제 구독자분들 감사하는 마음 담아서 다 돌려드리려고 하고 있는 이벤트니까 많이들 참여해서 스타벅스 커피 쿠폰 뿐만 아니라 십일월에 폭등이 유력한 트럼프 관련 코인까지 모두 모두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요. 아직까지도 구독, 좋아요 안 하신 분들 있다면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